제2차 세계대전은 전투원과 민간인의 경계가 모호해진 최초의 전면전이었습니다. 이는 서구의 도덕적 붕괴를 의미하며 전례 없는 규모로 야만성을 산업화했습니다. 그 충격은 드레스덴과 같은 도시의 잿더미 속에서도 울려 퍼졌습니다. 이 갈등으로부터 인류가 아직 배우지 못한 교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게시물을 좋아한다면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 갈등을 이해하려면 국가들의 내부 정치, 급진적 이념, 나치즘, 파시즘, 일본 군국주의, 이를 치명적으로 만든 기술적 발전, 그리고 전체 국민에 대한 체계적이고 계획된 잔혹 행위 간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탐구해야 합니다. 전쟁은 전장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후방 공장 무기의 대량 생산이 중요했으며 이는 연합군의 산업적 우위를 나타냄, 간첩 활동과 정보전의 복잡성, 적을 비인간화하는 편제하는 선전, 그리고 비극적으로 산업적 효율성을 위해 설계된 사실상의 죽음의 공장인 학살 수용소까지 포괄했습니다. 갈등은 단순한 영토 분쟁이 아니라 자유주의 세계 질서를 파괴하고 인종적 원칙, 제국주의적 지배, 기본적 인권의 절대적 거부에 따라 이를 재구성하려는 추축국 정권의 고의적이고 명시적인 의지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르사유 조약 1919년은 아이러니하게도 1차 세계대전 이후 지속적인 평화를 확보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이는 의도치 않게 미래의 갈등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그 평화는 화해적인 것이 아니라 징벌적인 것이었습니다. 독일에 부과된 가혹한 배상금은 수십억 금 마르크의 손실, 석탄이 풍부한 자르 지역, 라인란트와 동부 영토의 비무장화, 동프로이센을 나머지 지역과 분리한 폴란드 회랑 포함과 같은 중요한 영토의 손실, 독일의 덕과 굴욕적인 전쟁 죄책감, 조항 기사 231는 독일 국민의 대부분에게 깊은 민족주의적 분노와 불의, 배신감을 불러일으켰으며 극우 세력은 이러한 감정을 교묘하고 냉소적으로 조작했습니다. 1920년대 초 바이마르 공화국의 엄청난 초인플레이션과 그에 따른 대공황, 1929년으로 인해 더욱 악화된 경제적 정치적 굴욕의 온상. 1929년은 아돌프 히틀러와 그의 국가사회주의 독일 노동자당 나치당은 이를 교묘하게 이용했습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선동가이자 현대 선전의 선구자였던 히틀러, 요제프 괴벨스 등의 주요 인물과 함께는 독일의 위대함을 회복하고 베르사유 조약의 사슬을 끊을 뿐만 아니라 모든 독일어권 사람들을 하나의 강력한 국가 독일의 천년 라이히로 통합하겠다고 약속했으며 인종적 순수성에 대한 신화에 호소했습니다. 그의 이념은 그의 저서 나의 투쟁, 메인 캄프에 구체화되며 급진적인 반유대주의, 극심한 반공주의, 그리고 무한한 군사적 팽창주의가 뒤섞인 악성 모자이크였습니다. 히틀러에게 전쟁은 불가피할 뿐만 아니라 레벤스라움 또는 동유럽의 생활 공간을 달성하기 위한 필수적인 정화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슬라브 인구 폴란드인, 러시아인, 우크라이나인의 완전한 정복, 강제 이주 및 궁극적인 말살 또는 노예화를 의미했습니다. 그는 이들을 인종적으로 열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운터멘셴, 종종 비밀리에 그리고 베르사유 조약을 직접적으로 위반하며 의무적 변격 제도의 재도입, 수행된 독일의 재무장은 갈등으로 이어지는 첫 번째 구체적인 단계였습니다. 동시에 이탈리아에서는 베니토 무솔리니가 세계 최초의 파시스트 국가를 수립했습니다. 1922년 그의 권력을 칭호 두 채로 통합했습니다. 이탈리아 파시즘은 로마 제국에 대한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공격적인 민족주의, 지도자를 둘러싼 의심할 여지 없는 개인 숭배, 지중해와 아프리카에서 무자비한 제국주의적 확장을 촉진하여 지중해를 마레 노스트룸 우리의 바다으로 만들었습니다. 에티오피아 아비시니아의 침략 1935년은 비효율적인 국제연맹의 원칙을 명백히 위반하고 그 작전에서 화학무기 겨자가스를 사용했다는 기록이 있으며 이는 파시스트의 침략을 잔혹하게 예행 연습하는 일이었으며 결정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고 상징적인 제재만 가한 민주주의 강대국의 도덕적, 작전적 약점을 세상에 드러냈습니다. 로마 베를린 축은 1936년에 공식화되었고 이로써 제국주의적 야망을 지닌 두 수정주의 세력 간의 동맹이 공고화되었으며 일본은 이에 반공산주의 협정, 국제공산주의의 반대를 체결하여 삼국 동맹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1940년 태평양 지역에서 일본은 극우적 군사 세력의 통제가 커지고 국가 신토교의 영향을 크게 받았으며 점차 시민 권력과 천황, 비록 천황이 국가의 신성한 존재로 남아있었지만 조차 소외되었습니다. 일본 역시 급진적인 팽창주의를 추구했습니다. 이러한 확장주의는 성장하는 산업 기반을 위한 천연자원, 석유, 고무, 광물, 철에 대한 절실한 필요성과 인종적 우월성과 제국적 운명에 대한 깊이 뿌리박힌 믿음에 의해 주도되었습니다. 하코이치우, 팔갱기루, 즉 세계의 여러 지역이 한 지붕 아래 모였습니다. 만주 침략 1931년 만주국 괴뢰국 수립과 중국에 대한 대규모 전쟁, 시작. 1937년 제2차 중일 전쟁으로 알려지는 도쿄가 대동아 공영권을 건설하려는 야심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난징 대학살, 수만 명의 민간인이 사망과 사악한 731부대의 생물학전 사용과 같이 중국에서 일본 제국군이 저지른 전쟁 범죄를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들은 태평양에서 전면전이 벌어지면 체계적인 잔혹 행위와 비인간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서방 민주주의 국가들, 주로 영국, 프랑스, 미국 후자는 진주만 공격이 있기 전까지는 대체로 고립주의를 유지했음. 의 초기 대응은 유화 정책이었습니다. 1차 세계대전의 파괴적인 충격, 막대한 손실에 대한 인식, 그리고 경제적 자원을 고갈시킨 대공황으로 인해 지도자들은 또 다른 군사적 대결을 생각하는 데 매우 주저했습니다. 영국 총리 네빌 체임벌린이 주도한 이 전략은 히틀러의 요구가 제한적이며 그중 일부 주로 불공정한 베르사유 조약의 개정을 충족시키면 지속적인 평화가 보장될 것이라는 치명적으로 잘못된 믿음에 근거했습니다. 이러한 정책은 맥락상 이해할 수 있지만 회고해보면 도덕적, 전략적 오산이었으며 오히려 독재자를 더욱 대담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회유책은 1938년 뮌헨 회담에서 절정에 달했고 가장 악명 높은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그곳에서 영국과 프랑스는 독일의 자결권을 주장하며 체코슬로바키아의 수데텐란트 지역을 합병하라는 히틀러의 요구에 굴복했습니다. 이 지역은 방어 요새와 산업 자원이 풍부한 전략적 지역이었습니다. 중부 유럽에서 유일하게 민주주의를 유지하는 국가인 체코슬로바키아는 분할에 초대받지 못했는데 이는 협박에 직면한 동맹국을 버린 것을 상징합니다. 체임벌린은 런던으로 돌아와서 우리 시대의 평화를 확보했다고 선언했는데 역사는 1년도 채 되지 않아 그 주장이 틀렸음을 증명했습니다. 히틀러는 서방의 약함에 굴하지 않고 오히려 용기를 얻었습니다. 1939년 3월에 그는 약속을 어기고 체코슬로바키아의 나머지 지역 보헤미아와 모라비아를 점령하여 보호령을 수립하고 그의 목표가 독일의 자결권이 아니라 완전한 정복과 국제협정의 무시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런 노골적인 신의 위반 행위로 인해 영국과 프랑스는 히틀러의 호전적이고 무한한 의도를 확신하게 되었고 폴란드의 독립을 보장하게 되었습니다. 전쟁으로 향하는 마지막 단계는 몰로토프 리벤트로프 조약으로 1939년 8월에 요시프 스탈린이 이끄는 나치 독일과 소련 간의 놀라운 불가침 조약이었습니다. 이념적으로는 대립 파시즘 대 공산주의 했지만 실용적 편의성과 전략적 계산이 우세했습니다.
동유럽 발트 3국 포함해 폴란드와 다른 영향권을 분할하기 위한 파괴적인 비밀 의정서가 포함된 이 협정으로 인해 히틀러는 양면 전쟁의 직접적인 위협에서 벗어나 침공 계획을 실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탈린에게 있어서 이는 붉은 군대의 대대적인 숙청 이후 재무장을 위한 귀중한 시간을 얻는 것을 의미했고, 가장 중요한 것은 1차 세계대전에서 상실한 영토를 회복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전쟁은 1939년 9월 1일 아침 4시 45분에 독일의 폴란드 침공으로 시작되었으며 새롭고 파괴적인 교리인 정역전을 통해 수행되었습니다. 이 전략은 1차 세계대전의 정적 참호전과는 근본적으로 대조적이며 전차 사단 기갑부대 외속도, 기계화 보병 및 근접 항공 지원, 슈투카를 활용하여 적의 주요 방어선을 빠르게 돌파하고 정적 병력을 포위합니다. 며칠 후 영국과 프랑스는 폴란드에 대한 보장을 늦게나마 이행하고 독일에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그러나 폴란드에 대한 효과적인 지원은 부족했고 폴란드는 빠르게 패배하여 동쪽에서 침공해온 독일과 소련으로 분할되었으며 소련은 9월 17일에 몰로토프 리벤트로프 조약의 비밀 조항을 이행했습니다. 폴란드 함락 후 8개월 동안 조커 전쟁, 가짜 전쟁 또는 안자 전쟁으로 알려진 서부 전선에서는 프랑스와 영국군이 거대하지만 고정된 마지노 방어선 뒤에서 기다리고 있는 동안 히틀러는 다음 움직임을 준비했습니다. 이런 고요함은 1940년 4월에 갑자기 끝났는데 독일이 스웨덴의 철광석, 독일의 전쟁 기계의 필수적의 중요한 공급을 확보하고 대서양에서의 전투를 위한 중요한 해군 기지를 구축하기 위해 덴마크와 노르웨이를 침공했을 때입니다. 결정적인 타격은 1940년 5월에 프랑스, 벨기에, 네덜란드를 침공했을 때 왔습니다. 대담하고 전례 없는 움직임으로 구데리안과 롬멜과 같은 장군이 이끄는 독일 기갑 부대는 엄중하게 방어된 마지노 방어선을 우회하여 아르덴의 숲이 우거진 언덕을 통해 공격했습니다. 이는 여전히 참호전을 고려하고 있던 프랑스 고위사령부가 예상치 못한 움직임이었습니다. 연합군은 금세 측면 공격을 받았고 영국 원정군은 덩케르크에서 바다에 고립되었습니다. Operation Dynamo는 33만 8천 명 이상의 영국과 프랑스 군인들을 군용 및 민간 선박으로 구성된 즉석 함대에 의해 기적적으로 대피시키는 결과를 가져왔는데, 이는 영국의 의지의 승리였지만 모든 중장비를 뒤에 남겨두고 떠났습니다. 프랑스는 1940년 6월 22일에 함락되었고 독일 점령 지역과 협력하는 괴뢰 국가인 비시 프랑스로 나뉘어 굴욕을 당했습니다. 이 재난으로 인해 영국은 홀로 남게 되었고 새로운 지도자는 윈스턴 처칠이었습니다.
처칠의 흔들리지 않는 웅변과 강철 같은 의지는 민주적 저항의 궁극적인 상징이 되었습니다. 영국 전투는 주로 1940년 여름과 가을에 공중에서 벌어졌으며 이는 나치 독일의 첫 번째 주요 전략적 패배이자 정역전의 실패였습니다. 루프트바페는 영국에 대한 상륙작전인 시라이언 작전의 필수 전제 조건인 공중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영국 공군을 파괴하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영국은 중요한 조기 경보를 제공하는 레이더 네트워크 체인 홈와 효율적인 전투기 스핏파이어와 허리케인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블리츠, 런던, 코번트리, 리버풀 등의 도시에 대한 지속적인 폭격으로 민간인의 사기를 떨어뜨리기 위한 전략적 테러 행위에도 불구하고 히틀러는 침공을 무기한 연기해야 했는데 이는 연합군이 서유럽에서 붕괴되는 것을 막고 영국의 희망을 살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동시에 갈등은 지중해와 북아프리카로 확산되었습니다. 무솔리니가 이끄는 이탈리아는 그리스와 이집트를 침공하려 했지만 실패로 끝났고 이는 이탈리아 군대의 본질적인 취약성과 물류적 준비 부족을 드러냈으며 히틀러는 귀중한 자원을 다른 데로 돌려 어려움에 처한 동맹국을 구출해야 했습니다. 사막의 여우로 불린 에르빈 롬멜 원수의 지휘해 아프리카 군단의 파견으로 사막 전역은 기동전, 물류전, 소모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캠페인과 함께 1941년 4월에 유고슬라비아와 그리스를 침공해야 할 필요성, 작전 마리탐은 측면을 확보하고 이탈리아를 지원하기 위해 중요한 병력을 전환했고 결정적으로 히틀러의 가장 중요하고 운명적인 야망인 소련 침공을 몇 주 지연시켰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1941년 6월 22일 독일은 바르바로사 작전인 소련의 대규모 침공을 시작하여 몰로토프 리벤트로프 조약을 파기하고 전쟁 전체에서 가장 크고 잔혹하며 피비린내 나는 전선을 열었습니다. 이는 독일 지상전의 80%와 사상자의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그 목적은 군사적일 뿐만 아니라 이념적이고 집단 학살적이기도 했습니다. 즉, 볼셰비키 공산주의의 완전한 파괴, 유대인의 제거, 그리고 레벤스라움을 위한 슬라브계 인구를 희생시키면서 독일의 식민지화를 추진했습니다. 초기 공세는 파괴적이었으며 우크라이나와 벨로루시를 포함한 광대한 영토를 점령했고 수백만 명의 소련 포로 중 대부분은 인종 말살을 위한 끊임없는 전쟁에서 굶어 죽거나 고의적인 학대로 죽었습니다. 그러나 정역전 전략은 러시아 겨울이 오기 전에 붉은 군대를 완전히 붕괴시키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소련의 초토화 전략, 치열한 저항, 독일의 보급선을 한계까지 확장시킨 엄청난 규모의 국토, 그리고 혹한의 겨울, 윈터 장군, 이 1941년 말 레닌그라드 성문에서 독일군을 징역 중단시켰습니다.
포위 공격은 900일 동안 지속됨 모스크바와 스탈린그라드에서 멈추었습니다. 스탈린은 소련의 방대한 인력과 산업 자원을 동원하여 T-34 전차와 대포의 지속적인 공급을 유지하면서 우랄 산맥 동쪽으로 공장 전체를 조각조각 옮겨 독일군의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옮겼으며 필수적인 물질적 지원을 랜드리스를 통해 미국으로부터 받았습니다. 베르마흐트가 모스크바 앞에서 고전하는 동안 일본의 동남아시아 확장, 미국령 필리핀과 자원이 풍부한 유럽 식민지를 위협과 미국산 석유에 대한 전면 금수 조치, 일본의 전시 경제를 억압하는 중요한 징벌 조치로 인해 태평양에 있는 일본과 미국 간의 긴장이 얼어붙으면서 그 긴장은 한계점에 도달했습니다. 1941년 12월 7일 일본은 미국 태평양 함대를 상대로 하와이 진주만에 대한 파괴적인 기습 공격을 감행했는데, 이는 일본이 광대한 제국을 통합할 수 있을 만큼 미국을 오랫동안 무력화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한 것입니다. 이 법안은 장기적인 목표를 달성하기는커녕 진주만을 기억하라 라는 슬로건 아래 이전에 고립주의적이었던 국가를 통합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미국은 12월 8일에 일본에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사흘 후 독일은 도쿄와의 동맹을 존중하여 많은 역사가들은 독일이 그렇게 할 의무가 없었기 때문에 이것이 독일의 가장 큰 전략적 실수라고 여김 워싱턴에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유럽 갈등은 진정한 세계대전으로 바뀌었고 두 전역에 초강대국이 참여하게 되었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이 가진 막대한 산업적, 경제적 힘, 민주주의의 무기고 이 연합국의 대의를 위해 사용되게 되었는데 이는 추축국이 결코 따라올 수 없는 생산 능력이었습니다. 1942년은 두 주요 전선에서 전략적 전환점을 의미했으며 전쟁의 흐름은 연합군에게 유리하게 영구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추축국의 초기 우월성은 끝났습니다. 1942년 6월에 미드웨이 해전은 미국 해군의 결정적인 승리였습니다. 정보 덕분에 일본 통신의 가로채기와 해독, 특히 JN-25B 코드의 해독인 울트람을 통해 미국 해군은 매복을 감행하여 일본의 중형 항공모함 4척을 파괴했는데 이는 해군 타격 전력의 핵심입니다. 일본의 제한된 산업 능력으로 대체할 수 없는 이 손실은 일본의 해군 공세 능력을 영구적으로 마비시켰고 연합군의 섬 점령 전략, 아일랜드 호핑의 시작을 알렸으며 이는 일본 영토에 도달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유럽에서는 1942년 8월부터 1943년 2월까지의 스탈린그라드 전투가 가장 잔혹하고 중요한 전환점이었으며 동부에서 독일의 야망을 꺾는 마지막 모수로 여겨졌습니다. 도시 곳곳에서 벌어진 시가전은 양측 모두 수백만 명의 목숨을 앗아갔지만 마침내 소련의 대규모 방역작전인 천왕성 작전으로 독일 제6군이 완전히 포위되었습니다. 9만 1천 명 이상의 스탈린그라드의 독일군들이 항복한 것은 베르마흐트가 결코 회복하지 못할 도덕적, 전략적 재앙이었습니다. 붉은 군대는 전략적 주도권을 잡고 막대한 비용이 드는 서쪽으로의 멈출 수 없는 진격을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북아프리카에서는 영국의 야전사령관 버나드 몽고메리가 1942년 10월에 엘 알라메인에서 벌어진 제2차 전투에서 수에즈 운하를 향한 롬멜의 마지막 진격을 중단시켰습니다. 이는 중동 석유에 대한 접근성을 보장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미국과 영국군이 토치 작전으로 모로코와 알제리에 상륙했습니다. 북아프리카의 추축군은 협공 작전에 휘말려 1943년 5월에 격파되었고 처칠이 주창했던 유럽의 부드러운 배꼽인 이탈리아에 대한 연합군의 침공을 위한 길을 열었습니다. 1943년부터 추축군은 모든 전선에서 후퇴하고 있었습니다. 1943년 1월 루즈벨트와 처칠의 카사블랑카 회담에서 추축국의 무조건 항복 정책에 동의했는데 이는 1차 세계대전 이후 독일의 음모론, 등 뒤에서 칼 꽂기, 이 다시 등장할 수 있는 모호성을 피하고자 했습니다. 1943년 7월 연합군의 시칠리아 침공, 허스키 작전 및 이탈리아 남부 침공은 파시스트 대평의회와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3세 국왕에 의한 베니토 무솔리니의 전복으로 이어졌습니다. 이탈리아는 9월에 연합국과 휴전협정을 맺었지만 곧바로 독일에 점령당했습니다. 추축작전. 독일은 이탈리아 군대를 무장 해제하고 북부 이탈리아 사회공화국의 꼭두각시 지도자였던 무솔리니를 구출했습니다. 이탈리아 전역은 독일의 자원을 고갈시키는 느리고 잔혹한 산악지대와 힘든 전장이 되었으며 몬테카시노 전투와 같은 파괴적인 전투도 있었습니다. 서방연합군이 이탈리아를 천천히 통과하는 동안 소련은 동부 전선에서 대규모 공세를 계속했습니다. 1943년 7월의 쿠르스크 전투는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전차전은 소련의 결정적인 승리로 끝났고 베르마흐트가 동부에서 대규모 전략적 공세를 개시할 수 있는 능력은 끝났습니다. 그 이후로 붉은 군대는 미국의 랜드리스와 겉보기에 무한한 병력 동원 능력을 갖춘 이 군대는 지배적인 세력이 되었고 나치 점령군의 잔혹함을 그대로 반영한 잔혹함으로 독일군을 서쪽으로 밀어냈습니다. 서유럽의 제2전선 개방은 스탈린이 1942년부터 끊임없이 요구한 연합국 외교의 주요 목표였으며 동부 전선의 압력을 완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1944년 6월 6일 드와이트 D. 아이젠하워 장군의 최고사령관해 서방연합군은 노르망디 해변에 대한 대규모 상륙 및 공수공격인 오버로드 작전 D-Day를 개시했습니다. 독일군의 맹렬한 방어 대서양 방벽과 오마하 해변의 학살에도 불구하고 연합군은 교두보를 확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노르만 보카주 울창한 울타리에서의 격렬한 싸움과 독일군 수만 명이 갇혔던 중요한 팔레즈 전투 후 연합군이 급속히 진격했습니다. 1944년 8월에 파리가 해방되었습니다. 오버로드의 성공은 독일이 이제 전략적으로 지속 불가능한 상황인 새 전선에서 전쟁에 직면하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서부 전선에서 독일군의 마지막 주요 방역은 필사적이었습니다. 1944년 12월의 아르덴 공세 벌지 전투는 히틀러가 연합군의 전선을 분리하고 평화 협상을 시도한 사건입니다. 이 공세는 끈질긴 저항에 직면하여 실패했고 베르마흐트의 병력과 연료의 마지막 예비군이 고갈되었습니다. 유럽에서 전쟁의 종식은 1945년 봄에 가속화되었습니다. 서방연합군은 라인강을 건너 동쪽으로 진격하였고 붉은 군대는 베를린을 공격했습니다. 히틀러는 1945년 4월 30일에 총통 벙커에서 자살했습니다. 그의 후임자인 카를 되니츠 제독은 1945년 5월 7일에 모든 독일군의 무조건 항복을 승인했으며 V-Day를 표시했습니다. 태평양에서 전쟁은 계속되었고 일본은 계속되는 패배와 해군력의 파괴, 그리고 도시에 대한 파괴적인 소이탄 공격, 1945년 3월에 도쿄에 가한 공격 등에도 불구하고 완강하게 항복을 거부했습니다. 일본의 군사문화는 마지막 한 명까지 싸우는 것을 장려했으며 부시도 1945년 이오지마와 오키나와의 잔혹하고 값비싼 전투에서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여기서 반자이 공격과 가미카제 전술은 연합군의 많은 사상자를 냈습니다. 사상자는 일본 본토에 대한 직접 침공, 몰락작전으로 인한 엄청난 인적 손실을 예고했으며 이는 수백만 명으로 추정됩니다. 장기전의 전망, 소련의 극동 침공 임박, 그리고 미국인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전쟁을 결정적으로 끝내고자 하는 욕구, 그리고 소련이 전면적으로 개입하기 전에 전쟁 종식을 서두르고자 하는 욕구에 직면한 새로운 미국 대통령 해리 S. 트루먼은 비밀 맨해튼 프로젝트에서 새로 개발된 무기인 원자폭탄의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1945년 8월 6일 폭격기 에놀라 게이는 히로시마의 최초의 원자폭탄인 리틀보이를 투하했습니다. 사흘 후 팻맨이 나가사키에 떨어졌습니다. 두 공격 사이에 소련은 일본에 선전포고를 하고 만주를 침공했습니다. 오거스트 스톰 작전. 원자폭탄의 파괴 모든 방어수단을 압도하는 위력의 과시와 소련의 분쟁 참전이 합쳐지면서 히로히토 천황은 마침내 항복 과정에 직접 개입하게 되었는데 이는 일본 현대사에서 전례 없는 행위였습니다.
일본은 1945년 8월 15일에 항복을 선언했고 공식 서명은 1945년 9월 2일에 도쿄만에 있는 전함 USS 미주리호에서 이루어졌으며 공식적으로 제2차 세계대전을 종식시켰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은 헤아릴 수 없는 인적 손실을 초래했으며 5천만에서 8,500만 명의 사망자는 대부분 민간인이었습니다. 소련은 가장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추정치 2,700만 명, 군인과 민간인. 이 전쟁은 대량 학살의 실현이었지만 동시에 가장 체계적이고 산업화된 형태의 사악함을 드러냈습니다. 홀로코스트 쇼에, 나치의 인종 말살 계획, 최종 해결책, SS에 의해 설계되고 체계적으로 실행된 결과 약 600만 명의 유대인들과 함께 수백만 명의 아우슈비츠 비르케나우, 트레블링카, 소비보르와 같은 강제 수용소와 학살 수용소에서 바람직하지 않은 사람으로 간주되었던 다른 희생자들, 집시, 동성애자, 장애인, 정치적 반대자의 살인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잔혹 행위의 규모와 아시아에서의 일본의 범죄는 국제재판소의 창설로 이어졌습니다. 뉘른베르크 재판 나치 지도자들을 위한, 그리고 도쿄 재판 일본 지도자들을 위한은 전쟁 범죄, 평화에 대한 범죄 및 새롭게 정의된 개념인 반인륜 범죄에 대해 나치 최고 지도자들을 재판했습니다. 이러한 재판은 현대 국제형법의 기초를 마련했으며 전쟁 중에도 지도자들이 저지른 잔혹 행위에 대해 개인적으로 책임을 질 수 있다는 원칙을 확립했습니다. 전쟁은 세계 질서를 영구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구유럽 제국주의 열강인 영국과 프랑스의 권력과 부는 전쟁과 부채로 인해 파괴되었고, 그로 인해 이후 수십 년에 걸쳐 아프리카와 아시아에서 돌이킬 수 없는 식민지 해방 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게다가 이념과 군사력, 최초로 원자무기를 보유함 면에서 정반대인 새로운 초강대국 두 개가 등장했습니다. 즉, 미국 자본주의, 자유민주주의과 소련 공산주의, 전체주의입니다. 이러한 양극성은 냉전으로 이어졌는데 이는 20세기 후반을 지배하게 될 이념적, 지정학적, 군사적 조달의 갈등이었습니다. 유럽은 처칠이 만들어낸 은유인 철의 장막으로 분열되었습니다. 갈등의 진원지인 독일은 독일 연방공화국 서독 자본주의, 나토 동맹과 독일 민주공화국 동독 공산주의, 바르샤바 조약기구 동맹으로 분열되었습니다. 냉전은 핵무기 경쟁, 적대적인 군사동맹, 나토와 바르샤바 조약기구의 형성, 한국전쟁과 베트남 전쟁과 같은 곳에서의 대리전이 특징이었으며 이로 인해 세계는 무장평화 상태로 유지되었습니다. 미래의 재난을 예방하고 국제협력을 촉진하기 위해 1945년에 실패한 국제연맹을 대체하는 유엔 기구가 창설되었습니다. 이는 세계 외교, 집단적 안보, 인권 증진, 세계 인권선언 제정을 위한 플랫폼을 제공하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동시에 1944년 브레튼우즈 체제에서 창설된 세계은행, 국제통화기금, IMF 등의 경제기관들이 세계 경제를 규제하고 안정시키고 대공황 시대의 보호무역적 관행을 방지하고 파괴된 국가의 재건을 촉진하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은 본질적으로 전체주의의 야만성에 맞서 인류의 생존과 자유, 존엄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서사시적 전투였습니다. 파시스트와 나치 독재자들의 패배는 기념비적인 승리였지만 동시에 세계는 깊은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핵전쟁의 영구적인 그림자 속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전쟁의 유산은 극단주의, 억제되지 않은 민족주의, 제국주의적 야망, 국제적 경계의 실패로 인한 위험성에 대한 끊임없는 경고이며 평화란 끊임없는 노력, 민주적 경계, 그리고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역사적 기억에 대한 집단적 헌신을 요구하는 연약한 구조물이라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